안녕하세요. 최성은입니다. 有와 是는 모두 존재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쓰임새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是는 일반적으로 판단 동사로 쓰여서 주로 뭐뭐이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그런데 이 是가 有처럼 사람이나 사물이 어디에 있다라는 존재 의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쓰이는 어순도 有와 是가 동일한데요. 그러니까 장소가 먼저 앞에 놓이고 있고 사람이나 사물이 有와 是 뒤에 놓이는 이러한 어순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형식 면에서 어순은 이렇게 동일하지만 그 나타내는 의미와 쓰임새에서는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箱子里有一个小包 했는데요. 箱子는 상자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里는 속 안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小包는 작은 가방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상자 안에 작은 가방 한 개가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래 문장 보겠습니다. 盒子里是一块火腿三明治 했는데요. 盒子는 작은 상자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이 块에서 이 块는 덩어리나 조각을 세는 데에 쓰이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火腿는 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三明治는 샌드위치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상자 안에 햄 샌드위치 한 조각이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有와 是의 특징을 보면 이 有와 是 뒤에 놓이는 사람이나 사물은 불특정의 사람, 불특정의 사물이 놓이는데요. 여기에서 윗문장은 이 불특정의 작은 가방 한 개가 有 뒤에 놓여 있고 아래 문장은 이 불특정의 햄 샌드위치 한 조각이 是 뒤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有를 사용한 윗문장은 단순하게 一个小包라는 작은 가방 한 개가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有를 사용한 윗문장은 작은 가방 한 개가 들어있는데 이 상자 안에 작은 가방 외에 다른 물건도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是를 사용해서 표현한 이 아래 문장은 작은 상자 안에 물건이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데 그 물건이 햄 샌드위치 한 조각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그러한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是는 작은 상자에 오직 一块火腿三明治라는 햄 샌드위치 한 조각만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햄 샌드위치 한 조각이 유일하게 존재하는 사물로서 그 작은 상자 안에는 다른 사물이 존재하지 않고 햄 샌드위치만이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是가 존재 의미를 나타낼 때에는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유일하게 그 장소에 존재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여기 두 개의 문장이 있는데요. 윗문장은 有를 사용해서 표현했고 아래 문장은 是를 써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小巷里有一个修鞋的女孩 했는데요. 小巷은 작은 거리, 골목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里는 속 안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修鞋에서 修는 수리하다, 수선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鞋는 신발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修鞋는 신발을 수선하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女孩는 여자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골목 안에 신발을 수선하는 여자아이가 한 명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래 문장 보겠습니다. 照片里是一个7岁左右的小女孩 했는데요. 照片은 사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7岁는 7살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左右는 가량, 안팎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小女孩는 어린 소녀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해석을 하면 사진 속에는 7살 안팎의 어린 소녀가 한 명 있다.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윗문장과 아래 문장을 비교를 해보면 이 有를 사용한 윗문장은 골목에 이 불특정의 그냥 신발을 수선하는 여자아이가 한 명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그런데 이 신발 수선하는 여자아이 외에 골목에 또 다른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是를 사용한 이 아래 문장에서는 사진 속에 유일하게 이 불특정의 7살 안팎의 어린 소녀만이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 문장 더 보겠습니다. 房间里有一张双人床，靠窗边是一张沙发 했는데요. 房间은 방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이 张은 종이나 침대, 책상 등을 세는 데 쓰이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双人床은 2인용 침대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靠窗边에서 이 靠는 위치가 붙어 있다, 인접해 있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窗边은 창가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沙发는 소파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 문장은 방 안에는 2인용 침대가 하나 있고 창가에 붙어서 소파 한 개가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거를 좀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보면 방 안에는 더블 침대가 하나 있고 창가 쪽에 소파가 하나 있다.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房间里有一张双人床이라고 해서 이 有를 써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방 안에 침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물도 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뒤쪽에 靠窗边是一张沙发라고 해서 이렇게 是를 사용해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창가 쪽에 유일하게 소파만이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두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书桌上有一个盒子，还有一支钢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书桌는 책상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上은 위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盒子는 작은 상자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还는 또 게다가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支는 가늘고 긴 막대 모양의 물건을 세는데 쓰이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钢笔는 만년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책상 위에 작은 상자 한 개가 있고 또 만년필 한 자루가 있다. 자, 이러한 뜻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래 문장을 보겠습니다. 书桌上是盒子，没有别的东西 했는데요. 여기 别는 다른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东西는 물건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해석을 하면 책상 위에는 작은 상자가 있고 다른 물건은 없다. 자, 이렇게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윗문장과 아랫문장을 비교를 해보면 윗문장에서는 有를 사용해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有를 써서 존재 의미를 나타낼 때는 여러 사물이 그 장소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문장에서 보시면 书桌上有一个盒子，还有一支钢笔와 같이, 그러니까 책상 위에 작은 상자가 한 개가 있고 또 만년필 한 자루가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是를 사용해서 존재 의미를 나타내는 경우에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사람이나 사물이 유일하게 그 장소에 존재하고 있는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书桌上是盒子，没有别的东西와 같이 책상에는 상자가 있고 다른 물건은 없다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부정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办公桌上有一杯冰咖啡 했는데요. 办公桌는 사무용 책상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上은 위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杯는 잔을 세는 데 쓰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冰咖啡는 아이스 커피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사무실 책상 위에 아이스 커피 한 잔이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래 문장을 보시면 이 有 대신에 是를 사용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有를 사용했을 때는 没有로 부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办公桌上没有冰咖啡. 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是를 사용한 경우에는 네, 不是로 부정을 합니다. 그래서 办公桌上不是一杯冰咖啡，是一杯冰红茶. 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여기 冰红茶는 아이스 홍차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장소에 어떠한 사물이 있는 것은 알고 있는데 다만 그 놓여져 있는 사물이 무엇인지 모르는 경우에 이렇게 是를 사용해서 존재 의미를 나타내게 되는데요. 여기 부정문에서 책상 위에는 분명 물건이 있는데 책상 위에 놓여진 그 물건이 아이스 커피가 아니고 아이스 홍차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좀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사무실 책상 위에 있는 것은 아이스 커피 한 잔이 아니고 아이스 홍차이다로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有와 是의 또 하나의 차이점이 있는데요. 문장 먼저 보겠습니다. 马路对面有一个电影院 했는데요. 马路는 대로, 큰 길이란 뜻을 지니고 있고 对面은 건너편, 맞은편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电影院은 영화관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전체를 보면 길 건너편에 영화관이 하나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래 문장은 有를 是로 바꾸어서 马路对面是一个电影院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 두 문장을 보면 一个电影院이라는 이 불특정의 영화관이 有와 是의 뒤에 놓이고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有와 是의 뒤에는 모두 불특정의 사람이나 사물이 이렇게 놓일 수 있습니다. 그럼 아래 두 문장을 더 보겠습니다. 银行对面有国泰电影院 했는데요. 银行은 은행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国泰电影院에서 이 国泰는 영화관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国泰电影院은 国泰 영화관이라는 뜻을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럼 전체로 보면 은행 맞은편에는 国泰 영화관이 있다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여기 아래 문장은 역시 有를 是로 바꾸어서 银行对面是国泰电影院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두 문장에서는 이 国泰 영화관이라는 특정의 영화관이 有와 是의 뒤에 이렇게 놓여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한 문장은 맞고 한 문장은 틀리게 됩니다. 그럼 틀리는 문장은 有를 써서 표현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有의 뒤에는 불특정의 사람이나 사물만이 놓일 수 있고요. 이렇게 특정의 사람이나 사물은 놓일 수 없기 때문인데요. 반면에 是의 뒤에는 특정의 사람이나 사물도 이렇게 놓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国泰 영화관이라는 이 특정의 영화관이 是의 뒤에 이렇게 놓여서 银行对面是国泰电影院이라고 이렇게 표현한 이 문장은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보면 윗문장은 它的后边有小李로 되어 있고 아래 문장은 它的后边是小李로 되어 있는데요. 后边은 뒤, 뒤쪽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하면 그의 뒤쪽에는 小李가 있다가 되겠습니다. 여기 두 문장에서도 한 문장은 맞고 한 문장은 틀리는데요.
네, 有를 써서 표현한 이 문장이 틀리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有의 뒤에 小李라는 특정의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반면에 是를 사용해서 표현한 他的后边是小李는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有와 是의 의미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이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반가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